이번에는 제대로 찍겠어.
어머, 저기 또 더 많이 와.
이렇게 해서 눌렀네, 눌렀어, 눌렀어.
야, 이거 좀 앞으로 더 가자.
응. 아니, 땡겼어, 지금.
아니, 위아래 봐봐, 위아래.
야, 저쪽. 중독이야.
저렇게 많이 오네?
응. 완전 대박이야. 저 뒤쪽이 지금 더 많이 나와 있어. 이 앞쪽보다. 진짜 완전 대박이다, 그지?
음.
대박이야. 대박이야.
어디서 아까가 잘 나왔었는데.
그래, 아까 진짜 잘 찍었는데.
그 생각을 안 하고 그냥.
다 쫓아가니까 안 나왔어. 여기, 여기로, 여기로. 얘네들 나올 때 됐는데? 어머, 다 숨어, 밑으로 다 내려갔나 봐.
요 시간이 끝났나 봐.
오, 오.
저기 뛴다.
요만큼 나왔을 텐데. 여기 저 나온다.
앞쪽에 나온다, 진짜.
어머, 어머.
오, 야, 야, 잘 나온다.
오, 이제 다 나온다, 나온다.
어디서 어디?
여기, 저, 많이 나온다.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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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, 와.
많이 두 간다.
우와.
안 나오잖아.
바글바글하네.
아니, 저 배 사람들 대박이다. 응?
잘 찍히고 있어. 우와.
시간 찍혔을까?
야, 이쁘다, 이쁘다.
아, 이거 찍혀.
어,
아, 야, 저 대박이네, 진짜.
우선.
더 가까이 보면 봐.
야, 저 새들도 이쁘다, 이. 카메라로 보니까 저 가깝게 사진 새들이.
그러니까 새들도 이쁘네.
이거 봐봐, 새가.
이들 또 숨었다. 가자 이제.
아, 그래, 가자.